안녕하세요. 동네 수의사입니다. 어, 요새 이제 반려동물 보조제가 그 종류가 되게 많아서 어, 제가 한 번씩 이제 제품에 대해서 자세한 소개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은 그냥 간략히 어떤 제품이 있는지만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이제 요, 요 제품은 이제 강아지 액상 유산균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건 일 번이고 이게 오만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고양이 액상 유산균이고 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오만 팔천 원. 그리고 요거 세 번째는 이제 메가쓰리라고 해서 안에 통으로 된 그 오메가쓰리 분말이 들어있고, 이제 비린내가 안 나고 강아지 고양이 다 먹이실 수 있고요. 안에 숟가락이 들어있으니까 사료 같은 데 섞어서 먹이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한 달 정도 먹일 수 있는 양이고 가격은 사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듀오플렉스라고 해서 요것도 이제 가루로 된 관절 보조제고, 요것도 이제 강아지 고양이 다 먹이실 수 있고요. 요것도 가격이 사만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 프로 다이제스트는 보통 이제 췌장염을 앓았던 애들이나 아니면 췌장에 어떤 소화효소가 부족한 애들을 위해서 만든 제품이고, 요거는 안에 이제 캡슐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하루에 한 캡슐씩 먹이면 되고 한 달치 양이고요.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뉴로제닉스는 이제 인지기능 개선 보호제라고 해서 보통 이제 치매나 그런 애들을 위해서 이제 항산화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이제 두뇌나 이런 거에 유익한 물질하고 같이 들어있고, 이거는 이제 캡슐로 돼 있고요. 이것도 캡슐로 돼 있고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이고 한 달치 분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엑셀라이트는 이제 액상으로 된 복합 항산화제고요. 이거는 한 통에 이십팔 밀리그램 들어있고 가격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레노자임은 이제 복합 소화효소제라고 해서 뭐 췌장염은 아닌데 좀 소화가 잘 안 된 거나 노령동물한테 먹이실 수 있고, 이거는 약간 영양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이제 가루로 돼 있고 육십 그램이고 가격은 사만 이천 원입니다. 아이비디옥스 요 제품은 염증성 장관리 보조제고, 보통 이제 염증성 장, 장질환이라고 해서 아이비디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만성적인 그 장에 문제가 있거나 아이비디를 앓았거나 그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요거는 캡슐로 돼 있고 한 달치니까 이제 삼십 캡슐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알로센트릭 요거는 이제 알러지 피부를 관리하기 위한 어, 그런 성, 그 보조제라고 보시면 되고, 어, 항염증 효과나 이제 면역을 좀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요거는 이제 어, 캡슐과 스프레이가 있는데 요게 캡슐이고 요게 스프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 두 가지를 같이 요걸 먹이시면서 요 스프레이를 좀 이제 피부가 안 좋은 부분에 뿌려주시면 되고요. 어, 요 캡슐은 삼십 개 들어서 한 달치고, 그 다음에 요 스프레이는 한 통에 백 밀리리터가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가격은 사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 파이토맥스 캡슐 시럽이 되어 있는데 요게 좀 통이 크잖아요. 그래서 한쪽은 캡슐이 들어있고 요게 시럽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어, 시럽은 팔십 밀리리터 시럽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육십 캡슐이 들어있는데, 요거는 이제 항암 보조제이기 때문에 혹시 뭐 그 종양 관련 수술을 했거나 그런 거를 어느 정도 조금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나온 보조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가격이 좀 비싼 편입니다. 요거는 십오만 원이고요. 그래서 지금 소개해 드린 거는 클리닉스 제품 열두 가지고, 마지막에 열세 가지는 지금 제가 제품이 없기 때문에 사진으로 올려드릴 건데, 요거는 액티프로 캡슐이라고 해서 되게 조그매요. 그래서 안에 이제 유산균이 캡슐로 한 열 캡슐 정도 들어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설사하거나 할 때 추가적으로 유산균을 먹이고 싶을 때, 어, 처방하게 되는 캡슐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거는 열 캡슐 한 통에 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클리닉스 제품 소개해드리고, 또 이어서 다른 보조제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